자, 그러면 일단 전반적인 이제 저희 수인재 두뇌과학에 대해서 관심이 기본적으로 있으시니까 네, 워낙 그 방송을 보고 계실 텐데 저희가 이제 벌써 채널이 사 년이나 되다 보니 쌓여있는 댓글들만 해도 굉장히
음.
그쵸.
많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네, 저희가 한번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자, 그러면은 네,
사 주년이지만 또 우리가 팔 년 동안
음.
그렇죠.
저희 이 수인재의 역사가 깊은 훈련 이 스토리가 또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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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서-, 수인재 두뇌과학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솔루션들 자체가 워낙 좀 독특하기도 하고 한편으로 약간 좀 낯설 수도 있는데,
음, 그쵸.
그쵸.
네, 그렇죠.
다른 데 없, 없는 게 많죠.
네, 그래서 심지어 이제 목동 같은 경우는 병원에 근무하시는 분들까지도 아, 우리 이 훈련이 너무 받고 싶어요 라고 해가지고 내원을 하시기도 하죠.
네, 그쵸. 네, 그쵸. 자제분들 이제 모시고 오셔서 이제 검사해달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병원은 또 중증인 분들만 가서 받는 거고, 이 보통 약간 이 기능에서 좀, 어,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어려운 아이들을 훈련을 통해서 좀 유능하게 만들고 싶은 마음에서, 어, 찾아오시죠.
네. 음. 그렇죠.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상대적으로 그런 중증이 아닌 친구들이 또 있다 보니까 예후도 되게 빠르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이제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은 이제 학업을 하는 데 있어서 학교 생활이나 학업 수행에 있어서 좋아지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이제 병원은 건강에 문제가 있는 경우 찾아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두뇌 훈련의 향상 효과에 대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바-, 방문 후기라던, 후기라든가 뭐 효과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혹시 뭐 김 소장님은
네.
음.
관련해서 기억에 남으셨던 것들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하는 훈련 자체가 병원이나 약보다는 이제
음. 네.
음.
일반인 분들이 잘 모르시기 때문에 이제 약이랑 비교해서 훈련의 효과가 <laughs> 결과
네.
<laughs>
어떤가요? 라는 질문이 가장 많죠.
맞아요. 네.
음.
그 가장 사실 궁금하신 게 비용, 효과 이 두 가지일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그쵸.
네. 그래서 일단 효과와 관련해서는, 어, 일단 제가 좀 나, 마지막에 말씀을 또 드리고 가장 그래도 최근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합류를 하셔가지고 또 병원에도 오래 계셨고 그러니까
음. 그쵸. 음.
네.
어떻게 보면 좀 더 오래 있는 고인물이 저보다 <laughs> 네, 실시간으로 이제 뭔가 아, 병원에서 그때 보셨던 아이들하고 또 수인재에 와서 만나게 된 아이들 사이에 좀 차이가 좀 많이 느껴지셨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음.
네.
이제 병원에서는 아무래도 진단명이 있는 아이들만 찾아오게 돼요. 왜냐하면 보험 수가 체계상 그런 진단명이 있는 아이들만 치료하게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기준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고.
음. 네. 음. 네.
그런데 어, 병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학교 생활에서 어딘가 모르게 잘 안 되는 거. 예, 그래서 어, 웩슬러 지능검사에 보면 영재인데 생활하기에 굉장히
네. 음.
음.
예민하고 뭔가 수행도는 낮게 나오고
네. 네.
맞아요.
이런 아이들은 병원에서는 절대 만날 수 없는 <laughs>
음.
음.
그런 친구들이죠. 근데 수인재에서는 이제 그런 친구들도 많이 만나게 되고
음.
네. 그쵸.
또 뭐 다 잘 움직이는 것 같은데 어머님들은 학교에서는 선생님이 아이가 좀 독특해요.
네.
뭐 같이 예, 가르치기가 좀 힘들다 이런 전화를
음.
음.
받으면 그, 그런 경우는 병원에 가면 안 돼요.
그쵸.
그쵸.
가서도 안 나와요.
음.
네.
<laughs> 그런 경우에 이제 수인재 찾아오죠.
에, 맞습니다.
음.
예, 그런 친구들 많이 만났죠.
애매하죠.
어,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그래서 더더욱 부모님들이 고민이 혼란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특히
음.
음.
아버님들은 아, 거봐, 내가 뭘 했어, 이런 얘기에 딱 그 사이에 있는 아이들이 많이 이제 내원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병원에서의 아이들과 그리고 수인재에서의 아이들이 사실 좀 결이 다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저도 그 점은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중증일 경우에는 저는 병원 치료도 받으셔야 된다,
음.
음, 맞습니다.
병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네.
예.
그쵸. 그래서 이제 흔히 또 그런 얘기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그러면은 비약물 치료 혹은 비약물 훈련을 한다라고 해서 뭐
음.
음.
저희가 뭐 약물을 병행을 하지 않아야 되는 거냐? 그건 절대 아니죠.
음. 그쵸.
그쵸.
네.
약은 의사와 약사에게 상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저희는 두뇌훈련이죠.
저희는 이제, 네, 그쵸.
음.
비약물적인 치료적 개입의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인 거고, 김소장님께서는 좀 느껴보셨을 때 아이들 어떤 것들이 좀 많이 눈에 띄셨을까요?
예. 음, 음,
우선 공소장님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약간의 독특한 아이들도 있지만 아까 이 소장님 잠깐 언급해 주셨지만
음, 음,
네.
독특하다기보다 약간 애매한 <laughs>
아, 네.
음,
예, 완전히 막 진단이 나올 정도는 아니지만 음, 분명히 생활에 있어서 불편함은 있고 그래서 그 경계에 있는 음,
네.
음,
우리가 저희가 소위 뭐 느린 아이라고도 하고 뭐 경계선에 있는 친구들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이런 친구들도 많이 오는 것 같고 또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완전히
그렇죠. 음.
음,
반대로 영재군에 속해서 뭐 학업이나 이런 거는 너무 또 잘하지만 음, 또 어떤 측면에 있어서는 약간의 미진한 부분이 또 발견이 되는 친구들이 있기도 한 것 같아요.
네. 그쵸.
음,
그 특히 이제 잠실은 대치동에 가까워서 <laughs>
맞아요.
음,
음.
그 이제 여러 가지 공부 학습과 관련해서 내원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다.
음. 맞아요.
뭐 이런
음.
그래서 저희는 또 뭐 주의력이나 집중력이나 이런 부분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도 이미 너무 잘하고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제 미진하거나 부족한 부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고 있는 집중력에 대해서 어떻게 더 향상을 시킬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그쵸. 네.
그쵸. 또 요즘에는 대학생들이 저 목동에 많이 와요.
음. 맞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오- 오시는데 뭐냐면 학교 생활을 하는데 어 굉장히 기쁘지가 않고 이제 그런 친구들이 오는데 그런 친구들을 보면 의외로 또 감각에서 굉장히 예민한 아이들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뇌기능 검사를 해보면 이 감각 기질의 문제로 인해서 학교 생활이 어려웠던 그런 슬픈 히스토리를 가진
음.
음.
아, 친구들도 찾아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더더욱 지금 코로나 기간이어서 자기 스스로를 성찰하는 기회가 다들 많아지신 것 같아요.
음, 음,
줌이나 이런, 그러니까 그 수업의 형태가 달라지다 보니까
맞아요. 음.
그렇죠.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엄마들이 아, 우리 애가 학교에서 저랬을까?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음.
그렇죠.
느끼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네.
네.
음.
학교에서는 뭐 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담임 선생님이 얘기해주지 않으면 몰랐던
그렇죠.
음.
네.
거를 이제 직접 이 온라인 수업을 하는
음.
음.
모습을 보면서
음.
네.
부모님들이 많이 놀라시고 이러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연을 안고 저희 수인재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네.
음.
네.
남겨주셨던 질문 가운데 또 눈에 띄는 게 하나가 있었죠. 그 약물과 관련된 내용이었죠.
음. 맞아요.
네.
저희 이제 질문 중에 가장 오래된 <laughs> 동영상에서 이제 가져온 질문인데, 우선 저희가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한 질문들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데요.
네. 네. 그렇죠.
그 중에서도 이제 약을 복용하면서 이분은 이제 특정을 해주셨는데, 스트라테라를 복용하면서
아무래도. 네. 네.
음.
뉴로피드백을 장기간 사용해도 괜찮나요? 아니면 약 용량을 줄이거나 끊고 하는 게 좋나요?
음.
이렇게 질문을 올려주셨어요. 혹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을 드릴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약물과 관련해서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병행을 같이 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뉴로피드백이라는 프로그램하고 약물은 기본적인 기전 자체가 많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약물은 그냥 화학적인 자극을 통해서 뇌의 그 작동을 좀 조절을 해주는 것이고요.
음.
그리고 뉴로피드백은 전기적인 신호를 조율하는 건데, 약물하고 한 가지 이제 다른 점들은 직접적으로 뭔가 뇌에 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뇌의 활동을 저희가 잘 모니터링을 해서, 아, 세타파라고 하는 소위 말해서 멍 때리게 만드는 뇌의 상태를 조금 더 안정되고 그리고 각성도가 적절하게 나오게끔 조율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트라테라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정신과에서 많이 처방받아 오는 약물들 가운데 하나 콘서타 정말 많이 이제 복용을 하죠.
맞아요. 음.
근데 이제 콘서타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부작용이 조금 나은 편이에요. 예, 그래서 뭐 수면과 관련된 문제라던가, 그리고 가장 좀 많은 부모님들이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먹는 게, 예, 좀
음. 음.
식욕 문제, 식욕 문제가
힘들어진다. 그래서 식욕이 좀 떨어지는
맞아요.
힘들어하시죠.
음.
것들, 그리고 이제 아주 많지는 않지만 틱 증상도 간혹 가다가 네, 이제 사이드 이펙트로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이 틱과 관련된 부분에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에 바꾸는 약이 바로 스트라테라예요.
음. 맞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복용해 주신 분들의 이제 피드백을 제가 들어보면 스트라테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콘서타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약효는 약한 것 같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일 많이 해주시는 게 약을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의 차이가 별로 예,
음. 음.
음.
크고, 큰 것 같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될 거예요? 라고 이런 걸 이제 물어보신 경우 많죠.
맞아요. 음.
예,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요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변 드리면 뉴로피드백 프로그램하고 그리고 약물을 같이 병행하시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병행을 하시는 케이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네, 그렇죠. 저는 뭐 약물 치료는 의사 선생님하고 잘 상의하세요.
네.
의사 선생님들 잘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하는 프로그램은 약물 치료와 상관이 없이 두뇌 기능 훈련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시운동, 뭐 시인지, 그리고 운동성, 정보 처리 속도 훈련 이런 것들을 장비 기반으로 하는 훈련이기 때문에 신경의 두뇌의 이 기능을 하기 위한 신경의 길, 길을 닦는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음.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가 신경의 네트워크를 발달시키는 그런 훈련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주 이 회 또는 주 일 회 오셔가지고, 어, 규칙적으로 운동하듯이 두뇌의 그 운동을 하셔서 두뇌의 운동을 하셔서 두뇌의 기능이 유능해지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훈련을 하고 있고, 훈련도 좋아요.
네. 네. 그쵸. 음. 네.
어, 저 병원에서 전혀 사용하지 못했던 그런 장비로 훈련을 하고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음. 네.
<laughs>
네. 그렇군요.